같이 해, 같이 아빠! 야, 정우주! 빨리 나가주라고 임마. 패스 다 들어가잖아. 야, 지금 야, 우주 다민이, 다민이, 성욱이 떨어지는 볼 먹어줘야 돼 지금.
아니야, 인호야 들어가. 가운데로 들어가.
인호야, 세컨 볼 너무 나가면 안 돼, 인호.
어, 오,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. 어휴, 그나마 다행이다.
인호야, 인호야, 인호! 볼만 보니까 그렇잖아. 이걸 조심해야 된다니까. 성훈! 어, 성훈이.
반대 반대 가자 반대.
인호야, 이렇게 써갖고 봐야 돼. 여기서 이래 쓰면 안 돼.
하나 빼고 가야지.
아유, 저 어리버리 할 때 대단한데 보면. 저는 어리버리 하다가 저런 게 저런 게 이어서 완전
이런 거, 이런 거 하나를 못 먹어, 지금. 세컨 볼. 어, 그. 어휴, 어휴!
저기 한 번에 한 번에.
어이구.
세컨!
사이드.
인수야. 민호야, 민호. 혁은. 혁은 움직여.
다른 체크 나가. 앞쪽으로 앉아라, 앞쪽으로.
이쪽으로 앉자.
앞쪽으로 와서 앉아.
나도 나도 나도. 모여라. 서 있어, 서 있어. 파울하지 말고.
정훈아 크잖아. 준비하고 뒤에. 야, 지수하고 무일이. 야, 때리는 거 뻔히 보이잖아. 내려 그냥. 때릴 때. 됐어.
저기서 뭐라고 뜨고 있냐.
민수야 여기 사이드. 여기 사이드. 끝까지 끝까지 맞아.
인수야, 반응이 늦어 지금 계속. 다 준비만 하면 다 인터셉트 되는데. 야, 미들에서 지금 야, 볼 받아 안 나갈 거야? 한 번에 물러면 안 돼. 인수 따라가야 돼, 안으로.
어이.
아, 뒤로 좀 돌아라니까 진짜. 아, 둘이 지금 왜 프리로 있냐고. 병훈이 내보내고 지가 나가면 되지. 아, 답답한 놈들.
한 번 더 먹자, 한 번 먹자, 한 번, 한 번 먹.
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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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가!
나이스, 나이스. 어이.
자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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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아, 괜찮으니까 조금만 집중해.
공이 우리 쪽에 있으니까 다행이다, 우리 쪽에.
가야 돼. 하나 던져주면 승우가 준비해.
같이 얘기하자. 성국 서 있지 말고.
아니.
아니, 이 왜 파울이야 이게? 아.
야, 지금 준비해야 돼. 지수 뭐해? 시준.
어.
야, 뭐해? 뭐해? 같이 안 해? 아, 따라가야 돼.
친다, 친다. 맞아. 됐어, 됐어, 천천히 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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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분하게 하라고 임마. 좀 옆에서 도와주고 그냥 사이사이. 지수야, 킥만 너무 많이 때려. 다시 풀어, 천천히 풀어, 풀어.
오픈.
아, 보이잖아. 그럼 누가 물리라니까 왜 그걸. 야, 그리고 야, 앞에 있는 애들 사이로 끼지 마. 한 명은 대기해라고 그냥. 끼고 있으니까 어떻게 너 사이로 이렇게 빠져들어가 버리지. 무일이하고 얘기해가지고 끼지 마. 끼어, 한 명 끼어.
잘한다.
지수야, 지금 얘기해줘. 사이 사이 끼지 말고 바짝바짝 앞에서 그냥 물어주라고. 한 명이 커버 들어가라고 둘 돌아가면서.
뒤에 뒤에 뒤에! 시준 한 번에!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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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라고 그냥.
줘, 줘, 빨리 줘, 줘, 줘.
빨리 내려! 던지면 같이 가, 같이 가!
같이!
한 번에!
어.
우주야, 한 번에 먹지 말라고! 살려, 살려! 빨리 가, 임마! 야, 야! 한 번에 먹지 말라고, 니들. 아, 인호야, 그거 넘는 거 아니냐? 야, 인호야. 딱 봐도 넘는 거 아니야?
길다 길다 시준아, 길게 온다!
김제 화이팅! 되잖아 이거.
넘기면 안 돼. 무엘이하고 지수 넘기면 안 돼.
성민이 관리!
보유!
안 돼!
에이!
어, 뭐, 뭐,
에이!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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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!
좋아, 좋아, 좋아!
나도 나도 나도.
야, 우주야, 밑에 그런 게 아니고 빨리 올라가. 성훈이 옆으로 붙어. 한샘! 성훈이 뒤로 돌아!
시준아, 중앙에서 무조건 더 길게 간다니까. 그것만 생각하고 있어.
지수야, 지수야, 띵 때리지 말고 높게
때리면 옆으로 더 올라가야 돼.
야, 떨어지는 거 지금 준비해.
짧게 안 차잖아 시준 애들이.
인수, 무엘이. 너 거기서 이길 수 있냐, 걔한테?
짧게 안 차니까 길게 차잖아.
높게 때려줘.
안 돼, 한 번에 먹으면 안 돼.
영훈아! 그렇지, 빨리 내려가, 빨리 내려가.
정훈아, 계속 관리를 해줘야 돼.
골대 안에, 골대 안에 쟤도 밀어내줘야지. 에이!
야, 성우, 성우. 야, 성우. 이쪽에 누구야? 한, 한 명 이쪽에 많이 왔어 해. 야, 지금 준비해야 된다. 지금. 인수야, 네가 잡아가. 뭐했냐고.
예, 예, 예. 인수야.
인수! 너 준비해, 준비하라고, 준비만. 준비 따라가.
세컨 준비, 세컨!
나오면 되잖아. 형이 호흡 좀 올려야 돼. 호흡 좀 올려야 돼. 중간중간에.
한 번에 먹지 말라고 한 번에 얘기하는데 한 번에 먹는 거야.
주고 나가는 거.
어, 나세. 가자. 승훈이. 이노 준비해. 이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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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노.
하고 넘어졌어야지.
해, 이노 해.
가자, 가자, 승우가.
가봐, 가봐, 지수 가봐.
그렇지. 알았어, 알았어.
쉽게 쉽게 가자.
천천히, 천천히. 그렇지. 나이스. 어, 에이.
아, 이러면. 아, 좋아, 좋아. 야, 미들, 야, 너가 하나도 안 보여? 지금 볼 받지도 못하고 열심히 떨어져. 야, 강성우, 열리면 그냥 때리라고. 괜찮다고. 우주, 뜨지 말고 돌아. 성훈이 방해하지 말고.
그치.
아, 좀 돌아 들어가면 한샘아, 이거 다 끝났는데. 한샘이 나가면 안 돼. 돌아와.